자, 제가 이번에 그 페리 튜브를 출고하고 나서 너무나 만족스럽게 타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이제 이 튜브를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튜블에 관련된 영상들을 많이 찍어 올립니다. 자, 지금 페리덴 트레일블레이저 냉간 상태에서 시동을 걸고 한 5분 정도 지금 예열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실내에서 느껴지는 엔진 소리는 이 정도고요. 정말 조용합니다. 웬만한 차들보다 조용해요. 자, 밖으로 나가서 제가 엔진 후드 열고 엔진룸의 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자, 후드를 이렇게 올렸고요. 자, <laughs> 얘는 요 걸쇠입니다. <laughs> 예, 가스식은 아니에요. 엔진음이요, 거칠지 않고요, 부드러우면서 상당히 조용한 편입니다.